다음 시즌도 프리미어리그와 챔스는 스포티비에서.
어, 일단 올림픽 뛰기 위해서 사 년 동안 열심히 노력했다 했던 증거가 지금 이번에 은메달로 나온 것 같고, 조금만 더 이제 또 앞으로 사 년 더 열심히 해서 금메달까지 보게 할, 네, 볼 수 있도록 <laughs> 노력하겠습니다. 계속 다들 마지막 메달을 이제 박혜정이 피날레 할 거냐라고 많이 들었는데 솔직히 많이 부담감도 느꼈고, 어, 좀 책임감이 더 강해졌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그 부-, 좀 부담스러운 그런 감정들을 좀 긍정적인 감정으로 바꿔서 최대한 시합에 좀 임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전현무 아저씨가 이제 뭐 박혜정 일냈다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그 부분에서 가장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어, 솔직히 욕심이 없지는 않고 항상 계속 신기록을 세워야지 생각을 하고 있고, 한국 신기록을 조금씩 세우다 보면 세계 신기록까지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일단 이번 주는 조금 몸 휴식에 들어갈 것 같고, 어, 다음 주부터 다시 운동을 시작하는 걸로 스케줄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집 가서 뿌링클 먹고 <laughs> 치킨 먹을 예정입니다. 네. 어, 일단은 놀러 간 거랑 시합으로 간 거랑 느낌이 차원이 달라서 일단 너무 여유로웠고 좀 걱정이 좀 한시름 놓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좀 즐겁게 보냈던 것 같아요. 어, 좀 저를 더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준 시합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금메달에 대해서 욕심이 좀 많이 생기는 계기였던 것 같아요. 어, 저도 봤는데 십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는데 조금만 더 제가 어, 자신감 가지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시합 때는 이제 열심히 <laughs> 기록 올리다 보면은 이제 차근차근 올리면은 그래도 잡지 않을까 <laughs> 싶습니다.